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정목사입니다. 오늘은 24일차로 결혼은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다라는 말씀으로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의 주제를 묵상하면서 결혼에 대하여 이렇게 거칠게 감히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어거스틴과 바울 선생님 정도는 되어야지 결혼에 대하여 이렇게 강하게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두 가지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어니스트 베커와 어거스틴의 주장대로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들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것들을 하나님보다 더욱 사랑하고 소망하고 섬기며 그것들을 하나님의 지위보다 더 높은 곳에 두려는 우리의 자세와 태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하여 베커는 하나님보다 앞서는 것이 결혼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으나 인간은 실상 결혼의 생활보다는 성적인 탐닉을 더욱 우상화하며 단지 성관계만이 결혼의 목적이 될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세대는 단지 인간의 정욕을 해결하기 위해 결혼하지 않습니다. 또한 결혼을 통하여 자신의 육체를 정결케 하며 단지 서로의 배우자만을 통해 성적인 만족감을 찾지도 않습니다. 즉 결혼을 통해서만 성관계의 욕구를 분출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구시대적인 발상이며 또한 자신의 육체를 결혼의 정절을 통해 지키려는 젊은이들도 극히 소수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세대들에게 자기 희생적이며 타인을 섬기는 가치가 배어있는 결혼은 그 누구도 원하지 않으며 결혼을 최고의 이상향 또는 판타지로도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지금 세대는 결혼은 더 이상 하나님보다 앞서는 우상이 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생각한 것은 인간은 하나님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결혼도 하나님보다 앞서지 못하고 하나님 역시도 우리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가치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전에도 한번 언급했듯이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을 향한 그저 습관적인 언어의 고백만 있을 뿐입니다. 이를 더욱 비판적으로 거칠게 말하는 이들은 예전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몰렉을 겸하여 섬겼고 지금 시대 역시도 하나님과 맘몬이라는 물질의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것을 비교하며 비판하였습니다. 이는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께서 최선이 아님을 비꼬는 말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최선은 기대치도 않으며 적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차선이나 삼선의 가치는 되냐라는 반문의 질문이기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 역시도 여전히 결혼의 유무와 상관없이 대전제를 놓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결혼해서 혹은 너무 바빠서 하나님의 관계를 소홀히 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 하나님이 제게 제1의 하나님이 아니어서 더욱 비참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적어도 바울 선생님이 말씀하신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제를 위하여 나는 결혼하지 않겠노라 라고 말씀하신 그 완전한 의미를 쫓아가지 못하는 삶이라도 적어도 결혼 때문에 라는 이유로 우리의 신앙을 속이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책 읽어주는 초코송이 정목사였습니다. 안녕!